택배? 자, 코리아타운 플라자는 점심이 좀 메인이에요. 저, 저 주중 점심에 이제 직장인들이 어, 가장 많이 오고 있는 이 동네에서, 예, 그래서 점심이 좀 정신 없습니다. 넘겨. 오케이. 왜 그래? <laughs>
너무 맛있어. 비프 볼이 제일 맛있고요.
진짜로? 근데 요즘에 많이 안 먹은 것 같던데 비프볼.
해달라고 하면 귀찮아하시니까.
<laughs> 이 등?
그 다음 이 등.
어, 원래 여기다 라면 넣어 먹으면 또 맛있잖아.
그쵸.
음.
で、こうやってさ、タクシー評価するの？
야, 우리 로파민 농구 좀 하지? 네. 이 친구가 농구를 좀 잘합니다.
아... 아니요.
모르겠어, 말로는.
형, 저, 저랑 해보, 해보셨잖아요.
<laughs> 네, 근데 이 친구 주변에 농구인들이 많다.
아, 네.
어, 이 동생도 선출이고 베프도 선, 선출.
네, 선출이에요.
나랑 할 때는 뭐 포스 정도 신는다 그냥.
아니.
<laughs>
형이 종이까지 보관을 해요?
어?
<laughs> 농구화도 종이를 보관하시네요.
이 슈트리가, 너 이 슈트리의 그 목적을 모르는구나.
네, 설명해 주세요.
슈트리가 뭐냐면 이 안에서 이걸 제습을 해. 이게 좀 빨아들이는 효과가 있어, 정말로. 그래서 신문지 같은 거 막 싸갖고 막 안에다 넣잖아.
아,
습자지나 뭐 이런 것들. 그래서 보면은 이게 신발에 뭔가 뭐 땀이나 뭐 그런 것들, 습기 찬 거를 좀 빨아들이는 효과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어, 나는 이걸 꼭 넣어놔.
음, 네.
이건 다 목적이 있는 거야. 잘 모르네.
와우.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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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그러니!
오케이.
Hey, hey. What are you doing?
I'm so good. Oh, very nice.
미친놈이네.
어, 일단 사진 촬영할 때 LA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싹 갖고 왔다.
저요. 주 칠 일 일하시네요, 형님.
그러니까 나 주 팔 일.
다저스 야구 본 적 있냐고.
다시 야구 본 적 있죠.
언제?
아빠가 맨날 봤었어.
거짓말하지 마라.
그 형님 갖다 드려. 저기에 있어. 그 돈가스 소스 들어가는데.
넣어드릴까요?
아니, 얼음 필요 없어.
여러분.
엄청 잘.
그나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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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 술이 안 취해서. 아유, 촬영하는 컨텐츠인데 뭐.
건지 아니면은 나빠서 좀 이게 이걸 모르겠어. Hey, what? Why are we different? You know, we don't give a fuck. You know?
We don't give a fuck, yeah, but like,
Yeah, yeah, yeah. I'm from Cali Kitchen. We love the Dodgers. We love Koreatown Plaza.
there you go.
Dodgers number one. Also, Lakers gonna win it this year. Woo! More parades, baby. More parades. Woo!
나도 어색해.
아, 오늘 엘에이 우승 기념으로 이 바베큐 파티 했는데 한 이백 명 왔나요?
이백오십 명이.
어, 이백오십 명 정도? 어, 그래서 이거 다 굽고, 어, 이렇게 서비스 하느냐 쉽지 않았습니다. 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뭐 매주말은 못하고 아마 네, 자주 할게요. <laughs> 자주 할 테니까 다음에는 꼭 많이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Peace.
Yeah.
형, 이거 뭐예요?
아, 이게 어, 우리 다음 프로젝트 이제 십이월에 어, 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십이월 프로젝트 위해서 지금 원단들만 받아놨고 이제 상품 제작을 저희가 또 이곳에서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일로 와야지 나한테. 그 다음에 자, 어, 아까 우리 바베큐 파티, 굉장히 소소한 바베큐 파티였어요. 이 동네에서 우리가 어, 이 동네 주민들과 함께 즐겼던 바베큐 파티였어요. 사실은 이 파티의 목적 자체는 이제 엘에이 다저스가 어, 이천이십사 년 월드 시리즈 우승을 하면서 이걸 좀 기념하고자 어, 엘에이 사람들 모여서 혹은 뭐 엘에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어, 스테이크도 먹고 핫도그도 먹으면서 좀 즐기는 그런 파티를 열고 싶어서 굉장히 소규모로만 진행을 했었고, 뭐 따로 이렇게 공지는 안 했습니다. 공지는 안 하고 그냥 어, 동네에 있는 주변인들만 불러서 작게 이제 운영을 했는데 한두 명씩 모으면서 점점 많이 모였어요. 한 이백오십 명까지는 아닌데 한 삼십 명 정도 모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나다니던 사람들도 이제 같이 이제 참여해서 함께 이제, 어, 이 축하를 해줬고, 그리고 이제 핫도그와 스테이크도 같이 이렇게 공유하는 그런 자리가 돼서 굉장히 즐거웠어요. 굉장히 즐겁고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그런 <laughs> 시간이었어요. 게-, 굉장히 이제, 이제 그 길에서 모여서 모르는 사람들과 이야기도 하고, 어, 이렇게 오랜만에 만난 사람들이랑 얘기하면서 옛날 생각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 돌이켜 생각해 보면은 이제 지난 이천십구 년인가요? 이천십팔 년도인가요? 저희가 이제 그 연남동, 연희동, 연남동 그 사이에서, 어, 이제 와디형 형수님이 운영하시던 그 베란다 컵케이크, 거기서 이제, 어, 격주로 이제 토요일마다 모여서, 어, 셀러분들이 함께 이렇게 플리 마켓을 만들고, 그리고 한쪽에서는 이렇게 바베큐 파티를 했었던, 어, 그런 플리 하우스, 그런 행사를 했었는데, 저희가 이런 재미들을 좀 잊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우리가 식당도 있으니 또 하필 우리 케이티피가 일요일은 또 휴무입니다. 그래서 그 휴무를 이용을 해서, 어, 바베큐 파티, 뭐 핫도그 파티를 운영을 하면서, 그리고 플리 마켓도 어, 이렇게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뭐 저희 상품들도 있지만 또 이제 저희 개인들이 갖고 있는 그런 소장품들도 있으니 좀 갖고 와서 좀 판매도 하면서, 어, 이렇게 바베큐 파티도 같이 운영하는 그런 행사를, 어, 조그맣게 이제 좀 만들어 보기 시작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 행사가 커지면은 여러분들도 같이 오셔서 함께 즐겨주시고, 뭐 근처에 계시다면은 파실 물건들 뭐 많이는 아니어도 조금씩 가져와서 이제 판매를 또 해보시고, 어떤 상품이든 구매를 해주시면은 이제 우리가 핫도그까지 제공해준 그런 이제 좀 재밌는 행사, 재밌는 커뮤니티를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이번 주 이제 돌아오는 일요일에 운영을 할, 어, 예정이니 한 시, 두 시쯤 좀 천천히 오셔서, 어, 저희랑 좀 즐거운 시간 가지면서 뭐 팔 물건 있으면은 같이 이제 진열도 해놓고 그렇게 좀 즐겨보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이 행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는 뭐 즐기려고 하는 행사이다 보니 계속해서 뭐 키워가겠다, 뭐 어떻게 만들겠다 이런 플랜은 아직까지는 없고 좀 재밌게 즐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주 일요일날 근처에 계시다면 한 번씩 들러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뭐 이번에 우탱 덩크도 나오고 이제 피어 조던 포도 나오고 했는데 왜 그런 걸 리뷰 안 하고 뭐 이런 브이로그 올리냐, 뭐 리뷰를 안 할 건 아닙니다. 리뷰를 하는데 이제 이런 좀 저희의 life, 저희의 브이로그, 저희가 어떻게 살아가고, 어, 무엇을 만들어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공유해드리기 위해서 브이로그를, 어, 만들고 있으니 여러분들 많이 봐주세요. 이 전 세계에 계신 스택하우스 이 소수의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